안녕하세요, 샤로테인데요. 오늘은 제가 hot place 이태원, 이태원에 와서 태국 요리 먹을 거예요. 태국 요리 한번 먹어볼게요. 태국 간 지 오래됐는데 아우, 태국 가고 싶어요. 가서 누워있고 싶네. 어, 고현정부터 이렇게 여러 연예인들이 왔다 갔네요. 우리도 여기다 사인해야 되겠어요. 저도 유명해져서 여기 한 켠 채울게요. 기다리세요. 매장 분위기는 이렇고요. 밖에서 보면 되게 예뻐요. 아, 푸팟퐁 커리가 나왔어요. 와, 요거 중짜. 어, 진짜 맛있겠는데요. 우리 돌아버리게 먹어보아요.
아니 아니 내가 내가 와, 잘 나온다 진짜. 내가 초점이 더 맞춰. 가위로 근데
오, 볶음밥 양이 이 인분이라는데 웬 머슴밥? 장난 아니에요. 엄청나네. 요거는 볶음면, 푸팟퐁 커리 이렇게 세 개. 우리 왕수미 오늘 태국에 못 간 한 이태원에서 풀고 있어요.
빨간 빨간 고추랑 먹어야 맛있어.
요 매운 고추 보이시죠? 이거 베트남이든 태국이든 요런 고추, 짭짤한 고추 양념이 있어요. 간장에 절인 것 같은. 제 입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사랑하는데 여기 듬뿍 줘가지고 지금 너무 행복해요. 볶음밥에 꼭 이거 넣어서 드셔보세요. 근데 성인용이에요. 매콤. 얘는 오늘 굴 파나 봐요. 파다 날새네, 파다 날새. 아니 여기 음식이 되게 맛있네. 맛있고 향을 많이 뺀 태국 음식? 그런 느낌?
향이 좀 강해, 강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향신료를 좋아하는데 한국 입맛에는 딱 맞는데 제 입맛에는 약간 밋밋한? 근데 너무 맛있어요.
저는 원래 향신료 강하면 잘 못 먹는데 정말 먹기 부담 없고 처음 먹으시는 분들 맛있게 잘 먹을 것 같고요. 음식도 되게 빨리 나와서 더 좋아요.
요 국수는 볶음국수인데요. 달짝지근해요. 살짝 달짝지근한 맛? 음.
셋이서 세 개 주문했는데 <clears throat> 어, 밥량이 많아가지고 요 정도 먹, 저기 푸팟퐁커리는 다 먹고 볶음밥하고 여기 비빔 볶음국수 조금 남았어요. 뭐 클리어라고 볼 수 있죠, 이 정도면.
저는 이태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태원의 왕샘이 차 태워다 주셔서 <laughs> 원입니다, 선생님.
원이잖아, 이태원.
산 아니고 원이요.
어. <laughs> 써 시작. 원.
원 없이 맛있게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잘 못하면 편집해주세요. 카, 카오산이 있다는 이태원에 왔어요. 오늘 엄청나게 푸짐하게 많이 많이 먹었어요. 산만해요, 배가. 애 낳으러 갔다 올게요.
시인원분 입장하십니다.
오늘은 카오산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 띄워주세요. 카 타고 퇴근길 달려온 이태원. 오늘도 왕수미들과 함께 산더미처럼 처먹처먹했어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약속!